오늘 함께 나누실 은혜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 예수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빗방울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아멘. 아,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어, 우리 또 새벽 예배 찾아 나오신, 또 오늘도 영상으로 새벽 예배 함께 하시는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은요, 이제 우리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바로 전날 어, 이제 저녁이 되었습니다. 어, 전날 밤 주님께서 이제 어, 밤새 어, 오늘 본문 말씀에 의하면 감람산이라는 곳에서 주님께서 기도를 하시고, 그리고 이제 다음날 새벽에 이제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또 고통당하시는 그러한 일들이 좀 이어지게 되지요. 어, 오늘 이제 말씀을 묵상을 하는데요. 어, 제 눈에 가장 먼저 띄었던 단어가 어, 바로 습관이라는 단어였습니다. 삼십구 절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나가사 어, 이제 습관을 따라서 감람산에 가십니다. 어, 지금 분명히 이 사건을 우리가 다른 성경과 비교해 보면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기도하러 오르신 곳이 어디죠? 마태와 마가는 뭐라고 기도, 기록하고 있죠? 겟세마네 동산에. 겟세마네 동산이 아닙니까? 예, 근데 누가는 왜 갑자기 감람산이라고 했을까요? 그쵸? 예, 그러면 우리가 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지금은 감란, 감람, 여기는 뭐죠? 산이죠. 겟세마네는 동산이죠. 예, 이게 둘이 다른 산이 아니고 같은 산입니다. 한마디로 감람산 속에 하나의 동산이 겟세마네 동산인 거예요.
어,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옆에 설명이 있습니다. 큐티책에 보시면 어, 네 개의 봉우리를 가진 조그만한 언덕으로 겟세마네 동산이 이 감람산 기슭에 자리 잡고 있었다. 예, 그래서 감람산이나 겟세마네 동산이나 다른 지역, 다른 지명이 아니라 같은 곳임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어, 예수님께서 지금 나가셔서 지금 주님께서 하셨던 그 사역이 무엇입니까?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이제 산에 가서 쉬셨다는 그 말이, 어, 밤에는 주님께서 또 기도를 하시고 낮에는 가르치시고 주님께서 계속 하셨던 사역인데요. 어, 눈에 띄었던 단어가 습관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하루 뒤에 하루가 지나면 나에게 어떠한 일이 어떻게 발생할지 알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기도의 자리로 인도한, 예, 그 힘과 그 원동력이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의 의지, 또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의 힘, 예수님의 굳은 결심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내가 내일 당장 어, 어, 잡혀가고 그러한 고통을 당하고 수모를 당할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기도의 자리로 이끌어낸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가지셨던 습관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습관에 대해서 한번 좀 우리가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은 어떠한 습관들을 가지고 계십니까? 우리의 습관. 예, 나는 습관에 의해서 말씀을 봅니다. 나는 습관에 의해서 기도를 합니다. 혹시 기도나 말씀을 내가 습관에 의해서 하시는 분 계십니까? 아주 자신 있고 자랑스럽게 두 손을 번쩍 들고 하면 할렐루야를. 예. 어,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수님께서, 이게 삼십구 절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이제 기도하러 가셔요. 예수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기도하시니라. 어, 이 말에 어떻게 아멘 이렇게 공감이 되고 아멘이 되십니까? 아니면 어, 이렇게 굉장히 공감이 안 되고 뭐 예수님이니까 그러실 수 있겠지, 예수님이니까 당연히 그러셨겠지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전자입니까? 후자입니까? 자죠. 네, 자, 자입니다. 어, 어쩌면 우리가 예수님께서 나가사 습관에 따라 기도를 하셨다. 예, 분명 아멘이긴 아멘인데 우리랑 그렇게 좀 이렇게 공감이 잘 되지 않아요. 어, 왜냐하면 아니, 당연히 뭐 우리의 구원자라면 그 정도가 하는 게 뭐 그 당연한 것 같고, 그리고 나는 늘 힘들고 나는 늘 어렵다. 예, 내가 지금 신앙생활 오래 지금 몇 년, 몇십 년을 했지만 아, 뭐 습관이 되기는 어, 잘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습관이라는 단어를 한번 사전적 정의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습관 검색해 보니까 첫 번째 뜻은 이겁니다. 오랫동안 되풀이하여 몸에 익은 채로 굳어진 개인적 행동, 이게 습관입니다.
오랫동안 되풀이해서 몸에 익은 채로 굳어진 개인적인 행동. 두 번째 뜻이 더 마음에 와닿습니다. 학습에 의하여 후천적으로 획득하여 되풀이에 따라 어, 고정된 반응 양식, 그게 바로 어, 습관이라는 단어입니다. 한 번 더요. 학습에 의해서 후천적으로 획득하여 되풀이에, 되풀이함에 따라 어, 고정된 어, 반응 양식, 그게 바로 습관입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여러분, 습관은 선천적인 건가요? 후천적인 건가요? 예, 백 퍼센트 후천적인 겁니다. 습관은요, 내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나가서 습관에 따라 기도하러 산에 오르신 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어서 이 땅에 그냥 태어나면서부터 기도하는 게 습관이었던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도 습관적으로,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도 끊임없이 끊임없이 노력하고 후천적으로 학습하여 되풀이해서 만들어낸 나의 의지, 나의 생각, 그리고 나의 노력의 결실이 기도의 습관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 교회 새신자가 아니라면 식사하시기 전에 꼭 뭐 하십니까? 기도하시죠? 여러분, 왜 밥 먹기 전에 기도하시죠? 왜 해요? 누가 하라고 막 협박했나요? 성경에 막 써 있나요? 기도하기 전에 세 번씩 꼭 하루에 세 번씩 어, 기도해야 된다. 어디 뭐, 무슨 뭐 십계명에 기록되어 있나요? 아니면 어떠한 율법에 그런 게 있나요? 그런 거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밥 먹기 전에 꼭 기도를 해요. 오늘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심에 감사를 하는 거죠. 근데 왜 그게 자동으로 됩니까? 습관이에요. 그냥 습관적으로 어, 어려서부터 그냥 그렇게 기도를 해야 된다고 내가 학습이 되었던지, 아니면 그냥 음식 앞에 내가 그냥 막 와, 와, 맛있다 막 내가 막 먹기보다는 나도 모르게 그냥 음식 앞에 내가 감사를 하는 것이 습관이 되는 거죠. 그렇듯이 우리가 어, 나면서부터 기도가 습관인 사람은 없습니다. 나의 의지로 내가 기도의 습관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러면 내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은 바로 내가 올바른 습관을 만들어가는 것.
올바른 습관을 내가 새롭게 이루어가는 것이 바로 내가 이 기도의 습관을 어, 가지고 계신 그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한 달 동안에는 우리가 삼월 달에 뭐 했습니까? 우리가 특별 새벽 기도에 특새를 했지요. 온 가족 큐티 생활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삼월 달에는 새벽 예배를 통해서 또 새벽 예배의 습관을 기리는데 드리는데 노력을 했고, 또한 우리가 그 큐티의 생활을 우리가 습관화하는데 우리가 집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사월 달 한 달 동안에는 우리가 새로운 습관을 들이길 원해요. 그것은 바로 기말찬 이십사. 예, 기말찬 이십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시작. 기말찬 이십사 운동을 어, 우리가 하려고 합니다. 기말찬 이십사가 뭐냐? 어, 우리가 이십사 시간 중에 기도하고 말씀 보고 찬양하는 시간을 우리가 최소 한 시간씩 고정해서 우리가 한번 해보자 라는 운동입니다. 내가 이십사 시간 중에 한 시간은 정말 이렇게 유지, 코로나 사태로 우리가 어, 다른 것 많이 못하고 우리가 집중하지 못할 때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 보고 찬양할 수 있는 그 한 시간을 우리가 정해서 우리가 약속해서 그것을 우리의 삶의 습관을 들여가는 것, 기말찬 이십사 운동을 우리가 새롭게 시작하고 우리가 나아가길 어, 소망합니다. 여러분, 내가 작정하고 결정하고 결단하고 내가 시행하면 됩니다. 예, 내가 습관은 선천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후천적으로 내가 만들어내는 것이기 때문이지요. 예, 여러분, 어, 내 삶을 만들어내는 건 바로 나, 나도 모르게 무의식 속에 어, 내가 만들어낸 내 몸에 어, 만들어진 그 습관이 나의 모든 어려움들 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이제 잡히시기 바로 전 그 마지막까지 습관에 따라 기도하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 삶이 어, 지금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들이 있다면 그것을 하나하나 고쳐가는 것, 어, 내가 오늘부터 결정하고 내가 후천적으로 반복하고 노력해서 만들어내면 그것이 내 삶의 또 다른 습관이 되고 그 습관에 의해서 나의 삶의 모든 것들이, 삶의 운명이 달라질 수 있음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적용해 보십시오. 오늘 어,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서부터 내가 기말찬 이십사 운동을 한번 동참해보자. 예, 우리가 정말 뭐 구호 외치기도 좋잖아요. 우리가 기말찬 하루, 예, 뭔가 좀 기운나는 막 그런 하루 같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기말찬 이십사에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러면 여러분, 나에게 좋은 습관이 딱 들려졌을 때 어, 벌어지는, 발생하는 일이 무엇일까요? 다시 삼십구 절 말씀으로 돌아가 볼까요? 자, 예수님께서는 어, 뭐에 따라 감람산에 가셨습니까? 습관에 따라 감람산에 기도하러 가십니다. 근데 그 좋은 습관 한 명 기른 것에, 가지고 있는 것에 따라 어떠한 일이 발생합니까? 제자들도 따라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의 올바른 좋은 습관은요, 사람들을 따르게 합니다. 나 한 사람이 좋은 습관들을 계속 가지고 계속 이제 그것을 붙잡고 나아가면요, 우리는 정말 어, 특히 요즘 시대 같이 요즘처럼 어지럽고 혼란스럽고 정말 미혹이 가득한 이 시대에 누군가가 올바르고 좋은 습관을 가지고 계속 나아온다면 어, 그 좋은 습관을 우리가 보여주고 또 누군가에게 제시하고 그것이 모두가 생각하기에 옳고 좋다고 생각하면 그 사람들은 반드시 그 올바른 습관을 따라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코로나 사태가 딱 이제 딱 이렇게 떠올랐을 때 가장 힘들게 하고 가장 어렵게 우리의 마음을 또 안타깝게 했던 뉴스 가운데 하나는 무엇이냐면 바로 그런 거 아닙니까? 지난번 어, 어떤 교회지? 아무튼 무슨 교회에서 어, 그, 그 소독한답시고, 예, 뭐 소금이, 예, 예? 은혜강 교회, 예, 그 교회가 어, 집단 감염자가 나왔잖아요. 교회가 그렇게 큰 교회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또 조심하고 예방하고 소독도 했음에도 불구하고 몇십 명의 감염자가 나왔잖아요. 왜 그랬습니까? 잘못된 뉴스 때문에 그래요. 누군가가 어, 뭐 카레가 좋다더라 막 그래서 뭐 카레를 엄청 먹고, 누군가가 소금이 좋다더라 그래서 소금을 막 많이 먹고 막 염분, 아우 요즘 시대에는 소금을 많이 뿌려야 돼, 왜냐면 코로나가 소금에 약하대. 그래서 그 소금물을 입에 찍찍찍 뿌리다가 오히려 그게 더 어, 나쁜 영향을 만든 거 아닙니까? 이렇게 기준이 없고 흔들리는 시대에는요, 우리가 제일 확실하고 가장 좋은 것, 올바르고 좋은 습관을 계속 만들어서 계속 보여주고 계속 제시하는 거예요. 그릇되고 가짜 뉴스가 아니라 그 올바르고 가장 확실한 주님께서 하셨던 그 일, 우리도 하고 우리도 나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의 각 가정과 또 직장과 또 하시는 일들 가운데 여러분 가장 좋은 습관들을 만들어서 길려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그건 그런 습관들을 만들고 보여주고 제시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자, 어, 사십 절 말씀입니다. 자, 사십 절 말씀은 이제 어, 기도의 시기, 그러니까 기도의 타이밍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의 타이밍이 언제가 되어야 합니까? 사십 절 말씀을 통해 한번 답을 살펴볼까요? 그곳에 이제 산에 이르러서, 겟세마네 동산, 즉 감람산에 이르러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죠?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타이밍이 언제입니까? 언제 기도해야 됩니까? 유혹에 빠진 다음이 아닙니다. 유혹에 빠지기 전에 기도를 해야 됩니다. 어, 그 밑에 사십육 절 말씀을 보면 똑같이 나와 있어요. 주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무엇을 권면하십니까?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우리가 언제 기도를 해야 옳습니까? 시험에 들은 이후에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시험에 들기 전에, 유혹에 빠지기 전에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기도의 습관을 가진 사람들의 힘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의 때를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언제 집중해서 기도하고 언제 작정해서 기도합니까? 뭔가 시험이 됐을 때, 뭔가 유혹에 넘어졌을 때 우리가 그것들을 이겨내고 우리가 그것들을 문제가 땅 터지면 그 문제가 발생함과 동시에 우리의 기도의 불이 딱 들어오죠. On air, 어, 실시간 생방송 중. 예, 지금 나 특별 기도 들어갑니다. 왜요, 왜요? 그러면 정말 기도 제목 없는 사람이 없어요. 예, 하나같이 다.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 무엇입니까? 우리가 시험에 유혹에 빠지기 전에, 시험에 들기 전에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제자들이 예수님이 그렇게 너희가 시험에 들기 전에, 유혹에 빠지기 전에 기도하자라고 했을 때 어, 제자들이 뭐 하고 있습니까? 졸고 있습니다. 어, 마태복음, 마가복음 이런 데 보면 지금 이 기도의 장면 누가는 가장 짧게 기록했어요. 예, 좀 더 구체적으로 세 번이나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와서 깨우고 또 와서 한숨 푹 쉬고 또, 또 가서 또 보고 이제 기도를 하시죠. 근데 어, 누가는 되게 간략하게 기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마태, 마가, 요한복음에 없는 그 내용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애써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것이 핏방울처럼 되었다는 것까지 이제 기록을 하고 있죠. 자, 이 사람들, 이 제자들이 예를 들어 정말 깨어서 예수님과 같이 정말 힘쓰고 애써 무릎 꿇고 기도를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제 내일 본문인데요. 바로 예수님을 잡아, 잡으러 이제 사람들이 그 가룟 유다를 앞장세워서 쭉 나옵니다. 그들이 나왔을 때 제자들이 어떻게 반응을 했었을까요? 굉장히 당황하고 아무 힘도 아무것도 쓰지 못하고 예수님 끌려가는 거 그냥 멍하니 보고만 있다가 어, 어떻게 좀 떠나기는 그렇고 가까이 가자니 무섭고 그래서 주위 서성이고 맴돌다가 어, 너, 야, 너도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사람 아니야? 그래가지고 막 눈치 보고 예수님 욕하고 저주하고 도망가고 피해 다니고.
과연 제자들이 그렇게 했었을까요? 그렇게 힘없이 예수님을 그냥 그렇게 보내드리고 그렇게 힘없이 했을까요? 저는 당연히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하늘로 승천하신 다음에 똑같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들이 어떻게 신앙생활하나요? 예수 믿으면 죽인다고, 너희 감옥에 가둘 거라고 협박하고 그들을 위협해도 그들이 어떻게 되나요? 예, 아주 아주 담대함으로 나아갑니다. 그러면 그들에게 달라진 것이 무엇입니까? 지금 이때에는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도록 일어나 기도해라 해도 내가 그 기도하지 못하고 깨어있지 못하고 내가 그 잠에서 허덕이고 내가 막 갈망하고 있을 때는 주님 잡혀가는 모습 보고 내가 어떠한 힘도 어떠한 의분도 내가 막 일어나서 주님 편에 서지 못했지만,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시고 천사가 내려와서 야, 가서 니들 할 일 해. 제자들이 모여서 뭐합니까? 마가의 다락방이라는 곳에 모여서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그곳에 성령이 임하시고 그때부터 그들이 완전히 달라진 새로운 삶을 살아가죠. 어떠한 고난과 어떠한 핍박 속에서도 그들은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라고 담대히 말합니다. 산헤드린 공회원들, 그, 그 동네의 가장 높은 지도자들과 가장 높은 지도층에 있는 그 자리에서도 그들은 담대함으로 나아갑니다. 일이 감옥에 잡힌 후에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시험에 들기 전에 기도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봐야, 돌아봅시다. 여러분, 기도를 하기 가장 좋을 때는요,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지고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리고 모든 것들이 다 잘못되었을 때, 예, 그때라도 기도하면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권면하시고 우리에게 당부하시는 말씀은 우리가 유혹에 빠지기 전에 기도를 하는 사람, 시험에 들기 이전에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깨어서 기도하기에 힘쓰시는 여러분, 우리의 기도의 시기는 내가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리고 넘어진 그때가 시작이 아니라, 내가 정말 시험을 내가 들은 그 이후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전에 우리가 더욱더 깨어서 기도하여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의 기말찬 이십사, 기도하고 말씀 보고 찬양하는 내가 하루에 그 한 시간을 우리가 꼭 우리가 작정하고 정해서 주님의 말씀과 또 기도와 찬양하는 그러한 습관들을 들려낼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한 가지만 더 살펴볼까요? 어, 기도의 자세. 자, 지금 사십 절에는 어, 기도의 타이밍, 기도의 시기를 말했다면요. 어, 사십일 절부터 사십이 절은 기도의 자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떠한 자세로 기도를 해야 됩니까? 사십일 절 보시면 우리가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또 다른 것 무엇 알 수 있습니까? 사십이 절에 보면 나의 뜻대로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는 그 자세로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릎을 꿇고 주님 앞에 나와야 되고요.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릎 꿇음의 의미입니다. 겸손이 낮아지기 위해 무릎을 꿇는 그 겸손과 낮아짐은 무엇입니까? 그 주인 되시는 주님 앞에 그의 명령 그대로를 내가 받아서 행하는 것. 나의 의지와 나의 생각과 나의 뜻과 나의 욕심이 앞서지만 내가 그것대로 살아가는 그것을 이루기 위해 내가 주님께 당부하기 위해 엎드리고 무릎 꿇는 것이 기도가 아니라, 내가 무릎 꿇는 의미는 무엇이냐면, 주님, 내가 원하는 뜻이 있고 나의 뜻이 내가 원하는 것 있지만 아버지, 나의 원대로 되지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게 하옵소서 라는 의미로 우리가 무릎 꿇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무릎 꿇음이 얼마나 힘든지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고백하십니다. 사십사 절이지요. 예수님, 아, 사십삼 절과 사십사 절이에요. 예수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간절히 구하는 그 구함이 얼마나 힘든가. 그 올바른 구함 속에 천사가 내려와서 힘을 더해주고, 또한 그것이 얼마나 힘드냐면 사십사 절, 예수님께서 힘쓰고 애쓰고 더욱더 간절히 기도하게 되고 땀이 땅에 떨어지는 것이 핏방울처럼 된다는 것입니다. 나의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것, 내가 그것을 이루고 행하기 위한 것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도 기도는 주님 뜻 앞에서 내가 엎드리고 무릎을 꿇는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 이렇게 어지럽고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고 버텨낼 수 있는 유일한 힘, 나의 뜻대로 나의 원대로 되기 위해 주님께 간절히 엎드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 내가 엎드리고 내가 간절히 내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어서 내가 힘쓰고 애써 더욱더 간절히 기도하는 나의 동기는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 기도 제목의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본문 말씀에 예수님께서 이제 잡히시고 고통당하시고 돌아가시기 마지막 전 예수님을 기도의 자리로 이끌어낸 건 그 예수님께서 후천적으로 갖고 맺고 반복하여서 얻어낸 어, 기도의 습관, 그 습관이 그 예수님을 기도의 자리로 인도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장차 내게 다가올 고난과 아픔과 환난과 그 모든 역경들을 이겨낼 수 있는 그 유일한 방법은 내가 기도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죠. 기도의 때가 언제입니까? 내가 유혹에 빠지기 전에, 내가 시험에 들기 전에 우리에게 기도하라 권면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자세로 나아가야 됩니까? 우리는 무릎을 꿇고 나의 뜻을 위하기, 어, 구하기 위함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나같이 연약하고 부족한 이 육신의 몸을, 이 육신의 생각과 육신의 의지를 통하여 그 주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더욱더 힘쓰고 애쓰고 우리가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를 주님 전으로 인도하여 주신 이유는 우리가 이렇게 어지럽고 혼란스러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고 어떻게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지 그 방법과 그 뜻과 그 시와 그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알려주기 위해서 주님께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를 깨워주시고 또 예배 자리로 인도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가 습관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그러하셨듯 이 어려움과 혼란스러운 세상을 우리가 어떻게 깨어 있을 수 있느냐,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부터 이번 한 달 동안 우리가 기말찬 이십사, 나의 스물네 시간 중에 적어도 한 시간은 내가 기도하고 말씀 보고 찬양하고 또 묵상하고 큐티하고 우리가 온전히 주님께 집중할 수 있는 그 고정된 한 시간을 정하여 우리가 습관을 만들어 갈 수 있는 복된 한 달이 되기를 소망하오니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어, 나의 그 어, 기말찬 그 한 시간의 습관이 어, 그것이 바로 어, 나의 모든 환난과 모든 시험과 또 모든 어려움 어, 그것들을 능히 감당하고 이겨낼 수 있는 큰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